방어만 해갈까? 여기는 구롱포 황합니다.
유튜브에 올려줘.
유튜브 올려줘. 춤춰줘.
뒤에 봐봐. 뒤에 봐봐.
가오리.
거울이 엄청 커.
응. 가보자. 아싸 가오리 모르나? 아싸 가오리.
여기 맞죠, 그러면?
와, 저거 봐, 새우.
우와.
우와, 그만 깨보자.
오빠 뒤에 소라 나와 있어.
어.
빨리 들어줘.
미치겠다.
그래, 방어만 해갈까?
빨리 들어줘.
광어만 하면 얼마예요?
나도 들어.
머리 한번 깨겠다. 머리 깨겠다. 머리 깨진다. 정하나, 소리 그만 질러라.
아빠 들어봐.
알았나?
아빠 들어봐. 아빠 겨울이잖아.
좀 이따 들어갈 거야.
사진 찍어줄게.
놀고 있을 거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삼겹살. 차고
아빠.
동영상인데.
됐다, 먹어라. 어디 있는데?
하준아, 피곤해?
네.
아.
어디 있는데? 없어, 없어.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소리 지르지 마.
조용히 해.
없어, 없어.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소리 지르지 마.
조용히 해.
그거 풀 빌려 가고 싶어.
너는? 나도.
기다려. 엄마
풀빌 안에 수영장에서 놀 거야? 어른들 다 넣을 때까지만 조금 더 놀아.
응, 조금만, 조금만.
수영장 앉아있어.
그 뭐야? 우리가 할 수 있어?
찍힌다, 찍힌다.
탁 하는 거 알지?
우리가 할 수 있어. 응, 안 해.
어.
응.
게임은 못해 어차피.
어디까지 가야 돼?
이거 바로 앞에 바다.
어, 고양이 엄마 고양이.
응. 어차피 핸드폰 게임 못한다.
엄마 유튜버 찍어.
하준아, 손 빼.
출발!
드릉드릉한데. 뭐 잡히긴 잡히나 봐요.
셋이서 가. 아니, 누르는 거 아니야. 바닥에 던지는 거야. 자, 얘들아, 이모 봐봐. 하준이 옆에 서고 정한이도 성아 사이에 서봐. 사이에.
나 해로지기 뭐야?
바닷속에 안에 생물을 잡는 거야. 문어나 꽃게나 이런 거.
아빠
그 랜턴 들고 가가지고.
아빠 헌터 방인 줄 알았어.
시안아 이쪽으로 와서 돌려봐. 안 튄다.
형아 쪽으로 가봐, 정하나.
시안아 안 튄다. 일로 해서 빨리 돌려와봐. 그래 형 이쪽.
엄마 불꽃 같은 거 튀겨. 아빠 불꽃 같은 거.
시안아 바다 쪽으로 돌려봐. 시안아 엄마 보고
내 이름 써봐. 하트. 엄마 하트. 엄마 하트 그린 거 보여?
우리 시안이는 어쩌겠노 사춘기가.
동네 형아. 하준이는
점프 한번 하라 해봐라, 점프.
아이고.
죽이지 마. 죽이면 안 돼, 정하나.
살생하면 안 돼, 절에서는.
응, 절에서는 개미 한 마리도 죽이면 안 된다.
살생하면
하지 말고. 저래? 전라 소원비요.
놀래갖고 사람들이 우리 형님, 와서 그걸
우리 옛날 사람 축구하는데요. 아, 너무 아, 시원해.
어떻게 발견해? 카메라 어떻게 발견했어?
유튜브에 올려줘.
유튜브 올려줘?
응. 아니, 오늘 수영하다가 옷 벗고 있는 거 찍었잖아.
그럼 춤춰. 그럼 유튜브 올려면 재밌는 거 해야지. 안 찍었어. 재밌는 거 뭐 해줘, 그러면 유튜브인데. 어? 춤춰줘, 빨리.
뒤에 찍어봐.
춤춰줘.
뒤에 봐봐. 뒤에 봐봐.
유튜브에 나올 건데 너가 말 좀 해라. 설명 좀 해주세요, 설명.
얘들아, 여기가 어딘지 얘기 좀 해봐. 여기는 포항항입니다.
정한이 여기 말해줘.
싫어.
여기는 구룡포.
구롱포, 구롱포.
봐봐, 이상한 거 같잖아.
구룡포?
봐봐, 이상한.
이름 뭐지요? <laughs> 여기는 구롱포 포항함입니다. 구롱포 짜자.
여 구롱포 아닌데요. <laughs>
구롱포입니다. 구롱포? 포항함입니다. 야, 시끄럽게 찍어줘야지.
한마디만 해줘. 한마디만 해줘.
아, 옆으로 기울어.
뭐?
여기가 안해요. 여기가 안해요.
여기가 입구입니다.
아빠 가라앉아도 이거 다요? 어?
응?
들어가 봐도 돼? 들어가 봐도 돼?
어, 공짜야. Free. Fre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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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ree. Free.
네.
많이 들어가, 많이.
어이구.
여기 지하 보여요?
네.
네, 지하도 볼 수 있는데요. 지하에 내려가면 어떤 곳이냐면요. 바다에서 나라 지키시면서 어떻게 주무시고 생활하셨는지 안에 3층으로 된 침대도 있고 세탁기도 있고 화장실도 있고 하는 여기는 이제 숙소라. 어떠십니까?
재미있어.
또
자, 정한이.
좋아.
여기를 봐야지. 카메라를 봐야지.
좋아, 좋아, 재밌어.
뭐가 좋아?
뭐가 좋아?
어떤 점이 좋으셨어요?
아, 그 유치원생 같은 대답 말고 느낀 거를 얘기해야지.
이거 보고.
멋져.
군인 아저씨도 나왔고.
멋져.
천안함도 나왔고, 여기.
어때? 어떠셨어요? 어떤 점이 느껴졌어요? 우리나라를 위해서 싸운 배우와 함께
멋져. 멋져.
그 멋져, 재밌어, 안 돼. 그런 거 안 돼.
고마워.
뭐?
고마워.
고마워. 오케이. 네 합격 나가.
고마워.
나와, 빠져나와.
고마워.
자, 고마워 했어.
고마워.
군인 아저씨한테 고맙다는 거지. 어, 자.
감사합니다.
저 누구야, 그래?
누구한테, 누구한테?
군인 아저씨. 군인 아저씨.
오케이, 지켜주셔서 감사하고, 하준이는?
군인 아저씨.
군인 아저씨 감사해? 아, 알았어.
막았다.
뭐?
욕.
구롱포 포항합니다.